하나님께서는 안식을 명령하십니다. 성막을 짓는 일 너무 중요해요. 교회에서 봉사하는 일도 너무 중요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다, 쉼이다, 영적인 회복이다. 이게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자원하는 헌신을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마음에 원하는 자만 드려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성경이 일관되게 가르치는 봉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준 은혜가 깨달아졌다면 그러면 기쁨으로 드려라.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갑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이 부분의 핵심은 한 문장으로 요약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 표현이 반복이 됩니다. 이유가 있어요. 금송아지 하나님에게 묻지 않고 저지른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막을 짓는 과정에서는 의도적으로 한치도 자기 방식이 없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고 그분의 은혜에 감동하여 기뻐하며 헌신하고 그분의 순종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